잡아 올려. 반칙 경고 하나. 어. 잡아 올려. 다시 올려야지.
말하면 어떡해.
야, 체력이 때려, 세빈아, 저럴 때. 때려도 돼. 딱 체력전이네. 누가 체력이 더 중요하네.
기욱이 식었네.
오, 배 걸렸다, 야, 배 걸렸다. 야, 배 걸렸다. 야, 배 걸렸다. 걸렸다, 야, 걸렸다. 목소리, 야, 지금 때려 죽어 나가야 돼, 기우가. 배 걸렸어.
그렇지, 리듬. 리듬, 기욱아, 리듬. 그렇지.
있어. 와, 저리로 가, 저리로 가. 3, 4, 됩니다. 힘내야 돼. 포기하면 지는 거야.
V, V, V. 여기 보고.
6, 아, 시작. 그렇지, 호흡해. 호흡하고 여유있게 들어가지 마. 잽으로 살려. 이번 라운드는 어떻게 버텨야 되는 거야. 그렇지. 지금 체력 빼면 안 되는 거야. 그렇지. 잽을 살리면서 스피드로 해. 쟤 느리잖아.
태민아 30초.
그렇지. 들어가지 마. 오, 여유가 있는데? 체급 차이가 있어서.
야, 맞았다, 맞았다. 야. 나이스!